쭉 늘어났다, 팅 줄어드네.
이것 좀 봐. 늘어났다, 되돌아왔다, 늘어났다, 되돌아왔다. 신기하네. 엄마 고무장갑도 잡아당겨 볼까? 손가락을 당기면 쭉 늘어났다 되돌아오고 아빠가 끼면 아빠의 손만큼 장갑도 커져. 쭉 늘어났다 팅 줄어드네. 왜 그럴까? 말랑말랑 고무라서 그래. 고무는 쭉쭉 잡아당겨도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 하지만 너무 심하게 늘리면 안 돼. 고무줄을 세게 잡아당기면 끊어져 버려. 풍선도 욕심껏 불면 빵 터지지. 고무는 매일 우리랑 같이 다녀. 바로 여기 신발 밑에 있어. 말랑말랑 고무가 있어서 발이 아프지 않고 신나게 뛰어놀 수 있는 거야. 아빠의 운동기구야. 줄어들었다 되돌아왔다, 줄어들었다 되돌아왔다. 신기하네. 누르면 줄어들고 힘을 빼면 다시 돌아오네. 빙글빙글 용수철이 들어있어서 꾹꾹 눌러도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 엄마가 쓰는 볼펜 속에도 작은 용수철이 들어있어서 볼펜 심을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거야. 매일 타고 노는 자전거에도 있는데 찾아볼까? 의자 밑에 있는 용수철 때문에 울퉁불퉁한 길도 폭신폭신 기분 좋게 달릴 수 있어. 하지만 너무 세게 누르면 원래대로 돌아오지 못해. 침대에서 풀짝풀짝 뛰면 침대가 꺼져 불편해서 잠을 잘 수가 없어.
트램펄린, 완력기, 빨래집게 같이 용수철 가운데에는 늘어났다가 제자리로 돌아오는 것도 있어요.
용수철은 우리를 재미있게 해주기도 해. 하늘 높이 뛰어오르고 싶다면 용수철이 도와줄 거야. 말캉말캉 스펀지도 줄어들었다 원래 모습으로 되돌아와. 손으로 조몰락거리다가 펴면 짠! 원래 모양으로 다시 돌아와. 엄마의 스타킹, 아빠의 양말에도 잘 늘어나는 게 들어있어. 참, 작다고 우습게 보지 마. 거미줄은 아주 가늘어도 튼튼하고 고무보다 훨씬 잘 늘어난다고. 휘어졌다 제자리로 돌아오는 힘을 이용한 운동 경기도 있어. 긴 막대에 굽었다 펴지는 힘으로 높은 곳을 뛰어넘기도 하고 높은 곳에서 시원한 물속으로 멋지게 뛰어들기도 해. 활쏘기도 활이 휘어져서 화살이 날아가는 거야. 잡아당기면 늘어났다가 다시 되돌아오는 것이 많지. 누르면 줄어들었다가 다시 되돌아오는 것도 있고. 그럼 늘었다 줄었다 하는 걸 더 찾아볼까?